네, 안녕하세요. 성대리입니다. 자, 오늘은 제 지인분 중에서 주식, 코인 투자를 했다가 크게 실패하신 분이 있다고 해서 인터뷰 해보려고 하는데요. 네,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주중에는 서울, 주말에는 인천에서 살고 있는 삼십 대 중반 남자 사람입니다. 네, 근데 이거 익명으로 인터뷰해 주시는 거 맞죠?
네, 익명입니다.
네, 제 직업은 공공기관 자회사에서 행정사무직을 하고 있고요. 개인적으로 사무직보다 다른 일을 좀 더 열심히 하고 싶어 하는데 유튜브 크리에이터인 척 하면서 동영상을 제작하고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네, 직접 찍고 편집하고 다 하고 있습니다. 네, 대표적으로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는 남자 브이로그, K리그 인천 유나이티드 직관 컨텐츠, 맛집 리뷰 등 뭐 제 라이프를 공유하면서 네, 뭐 개소리 하는 영상을 만들고 있고, 쇼츠로는 준빵조교 따라하기, 유행하는 장소 가보기 등 뭐 별 시덥지 않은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
네, 소개 잘 들었고요. 본격적으로 주식, 코인으로 망했다던데 좀 이야기 좀 해주세요.
네, 사실 인터뷰하기 힘든데 정말 이거 익명으로 해주셔야 됩니다. 네, 이거 엄마가 보고 있어요. 네, 코인 먼저 이야기를 하자면 뭐 거의 뭐 천만 원 정도 날린 걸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어디 가서 이런 이야기 잘 못하는데 네, 부끄럽잖아요. 네, 비트코인 뭐 허상이고 실물도 없는 돈을 도대체 왜 투자하느냐. 네, 사실 그때 저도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친구놈이 옆에서 한 시간에 이십만 원, 삼십만 원 수익을 낸 거 보고 눈이 돌아가서 한번 해볼까 하는 마음에, 그리고 주변에 있는 많은 지인들이 코인을 하면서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는데 안 하면 바보라고 이야기하니까 뭐 또 은행에 다니는 친구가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네, 저도 시작을 했습니다. 네, 처음에는 오십만 원으로 시작했다가 비트코인이 일억 간다 얼마 간다 해서 안 하면 손해인 것 같아서 나중에는 천만 원을 넣었습니다. 네, 진짜 이십만 원만 벌고 나오자 했었는데 뭐 빨리 치고 나오자 뭐 이런 마인드였지만 네, 결국에는 실패했고요. 뭐 혹시 모르니까 뭐 인생이 바꿀 수 있다는 생각에 네, 넣어봤습니다.
어디에 투자했나요?
네, 그 당시 누사이퍼라는 코인인데요. 물론 지금은 상폐되었고요. 네, 그렇게 돈이 삭제가 되었습니다.
네, 또 주식을 했다고 하던데 혹시 뇌가 금붕어 지능이신가요? 아, 네, 죄송합니다. 설명 부탁드릴게요.
네, 그때 당시 또 어떤 붐이 있었냐면요. 주식이 막 미친듯이 올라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. 네, 당시 제가 중고 외제차 살 돈 몇 푼 정도 좀 있었는데 네, 전부 몰빵 투자했습니다.
네, 어디에 투자했습니까?
네, 이거 일 급 비밀인데 네, 삼성전자에 투자했습니다. 네, 그때 분명히 십만 전자 간다고 뉴스에서 대서특필해서 십만 원만 가면 빼야지 했는데 결국 네, 못 뺐습니다.
얼마에 들어가셨나요?
네, 그 유명한 구십삼 층에서 몰빵 투자를 했습니다. 네, 뭐 다시 돌아오지 않는 층수고요. 뭐 지금은 뭐 계좌 보지도 않고 그냥 잊고 살고 있습니다.
네, 수익률 공개 가능한가요?
네, 성대리 구독자분들에게만 특별히 공개하겠습니다. 네, 천팔백만 원 가량을 삼성전자 구십삼 층에 몰빵한 투자한 내역인데요.
네, 뭐 이 돈이었으면 사고 싶은 거 다 하고 다 사고 할 수 있고 뭐 여행도 가고 뭐 지금 제가 핸드폰 갤럭시 노트 텐을 쓰고 있는데 뭐 아이폰, 맥북 뭐 사고도 남는 돈이더라고요. 네, 처음에는 믿기지 않는 현실이었고 부정을 했습니다. 그러더니 이제 막 불안, 우울증, 막 분노, 막 세상의 모든 악의 감정을 다 느낄 수 있었고요. 네, 근데 이제 이제는 뭐 그러려니 하고 아무 생각도 없어지고 있습니다.
네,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네, 용기 내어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네, 쥐꼬리 같은 월급이지만 뭐 성실하게 저축할 생각이고요. 뭐 여러분 그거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은행이 예금 적금이라는 상품이 있더라고요. 네, 원금을 보장해준다 하더라고요. <laughs> 연수익 일에서 삼 퍼센트까지 보장해주는 상품이 있어가지고 앞으로는 저축 꾸준히 하려고 합니다. 네, 뭐 이게 망한 거면 망한 거라고 할 수 있는데 저보다 안 좋은 상황에 계신 분도 있을 수 있고 뭐 지금 뭐 제 상황에서 성실하게 저축한 사람들과 비교하면 뭐 망한 건 사실이죠.
네, 이거 익명 꼭 지켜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, 성대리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